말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말씀은 역대상 구 장에 있는 말씀입니다. 역대상 구 장 십 절에서 이십칠 절까지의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구약성경 육백이십사 페이지에 있습니다. 역대상 구 장 십 절에서 이십칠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저와 함께 한 목소리로 합독하도록 하시지요. 제사장 중에서는 여다야와 여호야립과 야긴과 하나님의 성전을 맡은 자 아사랴이니 그는 hil기야의 아들이요 므술람의 손자요 사독의 증손이요 므라욧의 현손이요 아히둡의 오대손이며 또 아다야이니 그는 여로함의 아들이요 바스홀의 손자요 말기야의 증손이며 또 마아세이니 그는 아디엘의 아들이요 야세라의 손자요 므술람의 증손이요 므실레밋의 현손이요 임멜의 오대손이며 또 그의 형제들이니 종족의 가문의 우두머리라. 하나님의 성전의 임무를 수행할 힘 있는 자는 모두 천칠백육십 명이더라. 레위 사람 중에서는 므라리 자손 스마야이니 그는 핫숩의 아들이요 아스리감의 손자요 하사바의 증손이며 또 박발갈과 헤레스와 갈랄과 맛다냐이니 그는 미가의 아들이요 시그리의 손자요 아삽의 증손이며 또 오바댜이니 그는 스마야의 아들이요 갈랄의 손자요 여두둔의 증손이며 또 베랴가이니 그는 아사의 아들이요 엘가나의 손자라. 느도바 사람의 마을에 거주하였더라. 문지기는 살룸과 악굽과 달몬과 아히만과 그의 형제들이니 살룸은 그 우두머리라. 이 사람들은 전에 왕의 문 동쪽 곧 레위 자손의 진영의 문지기이며 고라의 증손 에비아삽의 손자 고레의 아들 살룸과 그의 종족 형제 곧 고라의 자손이 수종드는 일을 맡아 성막 문들을 지켰으니 그들의 조상들도 여호와의 진영을 맡고 출입, 출입문을 지켰으며 여호와께서 함께하신 엘르아살의 아들 비느하스가 옛적에 그의 무리를 거느렸고 므셀레먀의 아들 스가랴는 회막 문지기가 되었더라. 택함을 입어 문지기가 된 자가 모두 이백열두 명이니 이는 그들의 마을에서 그들의 계보대로 계수된 자요 다윗과 선견자 사무엘이 전에 세워서 이 직분을 맡긴 자라. 그들과 그들의 자손이 그 순찰을 쫓아 여호와의 성전 곧 성막문을 지켰는데 이 문지기가 동서 남북 사방에 섰고 그들의 마을에 있는 형제들은 이레마와 와서 그들과 함께 있으니 이는 문지기의 우두머리 된 레위 사람 넷이 중요한 직분을 맡아 하나님의 성전 모든 방과 곳간을 지켰음이라. 그들은 하나님의 성전을 맡은 직분이 있으므로 성전 주위에서 밤을 지새며 지내며 아침마다 문을 여는 책임이 그들에게 있었더라. 아멘. <clears throat> 예, 오늘 본문 역대상 구 장까지의 족보에는요, 선지자 에스라가 아담에서부터 수십 년, 수백 년의 바벨론 포로기에서 돌아온 이스라엘 백성들의 이름과 숫자를 자세히 기록하고 있습니다. 어제 새벽에도 말씀드렸지만요, 성경은, 하나님은 사람의 이름과 숫자를 중시 여기신다고 했습니다. 본문에 기록되어 있는 사람들의 이름과 숫자도요, 무너진 조국 이스라엘과 무너진 예루살렘 성전을 다시금 세워간 사람들의 명단이고 숫자입니다. 그러므로 이스라엘 민족의 입장에서는요, 그 명단과 숫자에 나의 이름이 있느냐 없느냐, 우리 가문의 이름이 있느냐 없느냐 하는 것은 매우 중요하고 중대한 일이라고 했습니다. 특별히 오늘 함께 읽은 본문은요, 예루살렘에 정착한 레위 사람들의 이름과 숫자가 기록된 부분입니다. 레위 사람이라고 한다면요, 하나님의 성전 곧 지금의 교회를 섬기는 성직자들, 그리고 성직자들만은 아니지요. 재직자들, 임원들, 신령직제들, 저들의 이름과 숫자를 기록하고 있는 겁니다. 말씀을 함께 보도록 하시죠. 십 절입니다. 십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제사장 중에서는 여다야와 여호야립과 야긴, 야간과 하나님의 성전을 맡은 자 아사랴이니. 그리고 십사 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레위 사람 중에서는 므라리 자손 스마야니. 십칠 절로 넘어가서는요, 문지기는 살룸과 악굽과 달몬과 그의 형제들의 형제들의 형, 그의 달몬과 그의 형제들의 살룸은 그 우두머리라 라고 전하고 있지요. 그럼요, 레위 직분이라고 해서요, 다 제사장은 아닙니다. 성전에 이런저런 일들을 함께 맡아 했습니다. 이십이 절에서 한번 보시죠. 택함을 입어 문지기 된 자가 모두 이백십이 명이니 이는 그들의 마을에서 그들의 계보대로 계수된 자요 다윗과 선견자 사무엘이 전에 세워서 이 직분을 맡긴 자라 라고 말합니다. 다윗과 그리고 선지자 선견자인 사무엘이 세웠답니다. 이십육 절 후반부에는요, 문지기의 우두머리 된 레위 사람 넷이 중요한 직분을 맡아 하나님의 성전 모든 방과 곳간을 지켰음이라 라고 전하고 있습니다. 에스라가 저들의 이름을 기억하고요, 저들의 숫자를 기록할 때는요, 이미 저들은 수천 년, 수백 년 전에 세상을 떠나간 사람들입니다.
수백 년 전, 수백 년이 지나고서도 하나님의 성전을 섬겼던 성직자들, 재직자들, 오늘 말씀을 보았더니 문지기와 곳간을 맡은 자까지요, 일일이 이름을 기록하여 기억하고 있다 하는 것이 참으로 놀랍습니다. 뭐 이렇게까지 저들의 이름을 수백 년이 지난 후에도 기억하고 기록해 놓았을까 할 정도이지요. 이십칠 절에 이르러서 에스라는 이렇게도 전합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성전을 맡은 직분이 있으므로 성전 주위에서 밤을 지내며 아침마다 문을 여는 책임이 그들에게 있었더라. 뭐가 그렇게 좋아서요? 성전 모든 방과 곳간을 지키고 문지기로 섬기면서 성전 주위에서 밤을 지새우고 아침마다 성전 문을 여는 일에 열심을 내었을까 생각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이 본문에서요, 하나님의 성전을 맡은 직분이라고 했습니다. 우리가 함께 읽진 않았지만 이십팔 절 이하에서는요, 성소의 기구와 모든 그릇, 제사에 드리는 재료들, 향품들, 전병, 떡을 맡은 자들에 대한 기록도 나와 있습니다. 삼십삼 절 이하에서는요, 찬송하는 자들까지도 기록하고 있습니다. 오늘날로 말하면 우리 교회를 섬기는 목사인 저로부터 모든 재직자들이요, 사역팀, 셀, 행정직, 찬양팀, 우리 성가대까지요, 모든 교회에 섬기는 자들의 이름을 기억하고요, 그들의 숫자를 기록하고 있는 겁니다. 다윗은 시편 팔십사 편에서 이렇게 고백합니다. 주의 궁정에서의 한 날이 다른 곳에서의 첫날보다 나은즉 악인의 장막에 사는 것보다 내 하나님의 성전 문지기로 있는 것이 좋사오니 여호와 하나님은 해요 방패시니라. 만군의 여호와여 주께 의지하는 자는 복이 있나이다. 하나님 성전의 문지기라도 좋으니 하나님의 장막에 살게 해주십시오 라고 고백하고 있는 다윗입니다. 그리고 저는요, 다윗의 이 고백이 오늘 저와 여러분의 고백이 되어지기를 간절히 소원하고 또한 축원합니다. 다윗의 고백은요, 하나님의 전에 대한 사랑이 없이는요, 하나님에 대한 사랑이 없이는 불가능한 고백이기 때문입니다. 매주 화요일이면 교회는 외부 업체로부터요, 코로나십구의 방역을 위한 방역, 모든 곳곳에 방역을 합니다. 방역을 하면 한 두 시간에서 세 시간 정도는요, 어, 교회를 비워야 합니다.
어제도 방역을 했습니다. 방역하는 동안에 제가 교회에 쓰레기도 치우고요, 예배당의 복도의 교실에 화장실도 함께 청소했습니다. 그랬더니 방역하시는 분이 제게 이렇게 말씀하시더군요. 목사님은 권위적이지 않으시다고요. 제가 교회를 청소하는 것을 보고 권위적이지 않다라고 말씀하시더군요. 제가 교회를 청소하는 이유는요, 권위의 문제 때문이 아닙니다. 누구에게 권위적으로 보이지, 보이고 싶지 않아서 하는 것이 아닙니다. 개인적으로 저는요, 보수적인 성향이 짙은 사람이고요, 그리고 권위적인 모습이 많은 사람입니다. 저를 접해본 분들은 제가 상당히 권위적인 것을 알 수 있을 겁니다. 제가 하나님의 전을 청소하는 것은요, 그만큼 하나님의 성전 교회를 사랑하고 아끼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을 그만큼 더욱더 열심히 섬기고 싶어서입니다. 어느 공동체나 지도자인 리더를 필요로 하지요. 천지창조의 질서만 보더라도요, 하나님은 아담을 에덴 동산에서 하나님의 창조 질서를 이끌어갈 리더로 세우십니다. 오늘 말씀에서도 보면요, 무너진 예루살렘 성전을 다시 세워가는 일에 하나님은 적절한 지도자를 세우셔서요, 하나님의 그 역사를 성취해가고 계심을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주님의 몸된 교회를 위해서 성도를 온전케 하고 교회를 강건하게 세우기 위해서요, 지도자들을 세우십니다. 목사가 그렇고요, 집사, 권사, 장로, 이 신령직의 직분자들이 그렇고요, 교회 사역을 감당하는 분들이요, 사역팀, 셀, 행정, 리더, 지도자, 이분들이 다 그러합니다. 그런데 많은 분들이 오해하고 착각하는 게 있습니다. 교회에서의 지도자, 직분을 받게 되면요, 섬김을 받는 자리라고 생각하는 겁니다. 우리말에 소위 이 나이에 내가 하랴, 내가 이 직분 받고 이런 일 해야 되느냐라는 것이지요. 세상에서는요, 사람을 판단할 때는 개인의 능력이요, 어빌리티를 가장 예, 귀하고 중하게 봅니다. 먼저 보지요. 그럼 하나님의 교회는 어떨까요? 하나님께서 레위인들에게 하나님의 일들을 맡기실 때 무엇을 기준 삼았을까요? 어빌리티, 저들의 능력일까요? 저들의 실력일까요? 물론 능력과 실력도 중요하겠지요. 그러나 능력과 실력에 앞서서요, 하나님을 위해서 나를 내어드리는 availability가 더 중요한 겁니다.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죠. 실력이 아무리 있어도요, 하나님을 위해서, 하나님의 교회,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쓰지 않는다면 그 실력은요, 하나님 앞에 별 의미 없는, 소용없는 실력이 되고 말기 때문입니다. 세상의 실력은 갖추었는지 몰라도요, 하나님 나라, 하나님의 교회를 향한 실력이 되지 못하는 겁니다. 주님의 몸된 교회가 필요로 할 때 내 자신을 내어드릴 수 있는 availability, 섬김과 헌신이요, 교회와 교인의 최고의 실력이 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저를 목사로 부르신 것도요, 저는 제가 남들보다 뭔가 좀 특출나서가 아님을 잘 압니다. 제가 무엇보다 능력이 뛰어나서가 아님을, 제가 은사가 출중해서가 아님을 압니다. 아시죠? 제가 몇 번을 말씀드렸지만 제가 중학교 때, 고등학교 때 가장 사모했던 그 은사가 방언의 은사입니다. 주님께, 하나님께요, 방언을 달라고 얼마나 매달렸는지 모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끝끝내 제게 방언의 은사를 주지 않으셨습니다. 저는 은사도요, 그렇게 출중하지 못합니다. 그런데 이것 하나만큼은 자부하고 싶습니다. 어려서부터 저는 그 누구보다도요, 하나님의 교회를 사랑했습니다. 교회를 사랑하는 것만큼은 자부하고 싶습니다. 정말 어린 나이로부터 정말 하나님의 교회를 사랑하고 섬기고 헌신하고 봉사하는 것을 좋아해서요, 하나님께서 나에게 그래 그럼 너 내 교회 한번 맡아봐라 라고 맡겨주신 줄 압니다. 제가 일반 대학을 나와서 회사를 다닐 때는요, 일부러 교회 일에 맞춰서 휴가를 내어서 그 휴가를 교회 일에 함께 했던 그러한 기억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만큼 교회를 사랑했습니다. 교회에서의 권위는요, 능력과 실력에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위한 희생과 헌신, 섬김에 있습니다. 하나님의 나라와 교회가 필요로 할 때 즐거이 함께하는 희생과 헌신, 섬김, 여기에 하늘의 권위가 하나님께서 부어주시는 겁니다. 저는 오늘 말씀이 참 좋습니다. 오늘 말씀과도 같이요, 저도 여러분도 하나님 나라, 특별히 우리 뉴난한인교회의 일꾼이요, 섬김의 지도자로요, 기억되고 기록되기를 간절히 소원하고 축원합니다. 시편 백이십이 편에서는요, 성전을 사랑하는 자를 하나님께서 축복하신다라고 전합니다.
예루살렘을 사랑하는 자는 하나님께서 축복하신다. 다윗에게는 예루살렘 성전이 너무나 귀하고 아름다웠습니다. 그리고 그 성전을 사랑함이 자신은 물론 백성들에게까지도 하나님의 축복이 된다는 것을 그는 깨달았습니다. 때문에 그는 예루살렘 성전을 왕이 되어서도 열심히 섬겼고요. 광야로 내몰려서도 그가 가장 다윗이 그리워했던 것이요, 왕궁에서의 호위, 그런 왕궁에서의 영화, 부귀가 아니었습니다. 도리어 문지기라도 좋으니 성전을 섬기던 삶으로 하나님 나를 다시금 돌아가게 해주십시오. 성전을 사랑하고 섬기던 그 삶을 다윗은 가장 그리워하고 가장 그 날들을 기다렸습니다. 하나님의 성전을 통하여 하나님은요, 우리에게 축복을 주십니다. 교회를 사랑함은요, 하나님을 사랑함에서 나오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러기에 하나님도 교회를 아끼고 섬기며 헌신하는 사람에게 복을 도하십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약속입니다. 주님이 이 땅에 오셔서도요, 교회를 세우시지요. 핏값으로 세우신 교회라고 사도 바울은 전할 정도로요. 베드로에게 내 믿음 위에 교회를 세우겠다. 믿음의 고백 위에 교회를 세우겠다. 그러면서 한 사람 한 사람을 교회로 세워가십니다. 역대기상에 에스라가 기록하고 있는 사람들, 이들도 모두 이러한 부류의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의 전을 사랑해서 하나님의 교회가 되었던 사람들. 그리고 부족하지만 저도 그 증인 가운데 한 사람입니다. 저들과 같이요, 하나님의 교회를 사랑하다가 하나님께 큰 복을 받은 사람입니다. 우리가 함께 섬기는 교회는 뉴난 한인교회입니다. 우리 뉴난 한인교회를 예루살렘 성전같이 사랑하며 함께 섬기며 헌신함으로 하나님께서는 우리 가정들에게도 약속하신 하늘의 복을 더하실 것을 저는 믿어 의심치 아니합니다. 우리 하나님의 성전을 사랑하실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훗날 주님 나라에 이를 때에 이 생명책에 하나님의 교회, 우리 뉴난 한인교회를 섬긴 저와 여러분의 이름이 기억되고 기록되기를 원합니다. 훗날 우리 교회를 떠올릴 때에 저와 여러분이 우리 교회를 섬기며 헌신하며 함께 세워갔던 그런 귀한 하나님의 사람들로요, 성가대로, 찬양, 찬양팀으로, 사역팀으로, 셀로, 재직자로, 임원으로, 신령직으로, 목회자로 여러 각 분야에서요 함께 기억되기를 간절히 소원하고 축원합니다. 바라고 소망합니다.
여러분의 아름다운 섬김을 통해서요, 우리 뉴난한인교회가 하나님의 영광이 가득한 교회, 은혜가 충만한 교회, 성령이 충만한 교회가 되고요, 무엇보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들이, 성도들이 가득한 우리 교회가 되어질 수 있기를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함께 기도하도록 하시지요. 주님 감사합니다. 귀한 날 주님 앞에 하나님 이 새벽에 나와 다시금 예배하며 기도하며 찬양합니다. 우리의 예배를 받아주시고 하나님 이 새벽을 우리가 깨어감도 주님을 사랑하기 때문이요, 하나님 이 새벽에 주님 앞에 나와 기도할 수 있는 것, 예배할 수 있는 것, 찬양할 수 있는 것도 주님의 전이 있기 때문임을 압니다. 주님, 수백 년 전, 수천 년 전에 주님의 교회를 섬기다가 하나님 나라에 이르게 된 모든 이들의 이름을 주님께서는 성경에 낱낱이 기록하고 계시고 저들의 수를 한 사람도 빠지지 아니하고 세워 기록하고 있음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 그리고 오늘 우리가 하나님, 하나님의 교회를 섬기고 있습니다. 우리도 하나님의 교회 뉴난한인교회를 섬기며 하나님 우리의 이름이, 우리 가정의 이름이, 우리 자녀의 이름이 하나님 앞에 하나님 기록되고 기억되기를 소원합니다. 훗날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를 얼굴과 얼굴로 맞대어 뵐 때에 잘했다, 충성된 종아 칭찬받으며 하나님의 그 생명책에 우리의 이름이 한 사람 한 사람 기억되고 기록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그날을 위하여 오늘 우리에게 맡겨진 삶에 성실히 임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나라를, 하나님의 교회를 사랑하여, 하나님을 사랑하여 우리 함께 섬기고 함께 하나님 헌신하며 봉사하는 일에 하나님 맡겨진 사역에 하나님 충실하며 그렇게 하나님 주님의 하나님 나라와 주님의 하나님 의를 위하여 주님의 교회를 위하여 함께 쓰임받는 하나님의 사람들, 하나님의 성도들, 하나님의 가정들, 하나님의 교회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지금의 팬데믹 상황으로 하나님 어려운 시기, 주님 이때에 우리가 더욱더 하나님을 사랑하게 하시고 더욱더 하나님의 교회를 하나님 사랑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사랑하게 하여 주셔서 지금의 하나님 어려운 시기를 건너 지나 이 모든 광야가 끝나는 그 시간에는 우리로 하나님이 광야를 통하여 훈련받고 단련되어진 우리가 더욱더 정금과 같이 순금과 같이 주님, 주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귀한 하나님의 권속들, 하나님의 섬김의 하나님 지도자들 될 수 있도록 우리를 들어 사용하여 주옵소서. 감사하고 오늘 하루도 우리를 통하여 역사하실 하나님을 기대하오며 이 모든 건 예수 그리스도로 받들어 간절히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아무도 예배하지 않는 그곳에서 주를 예배하리라. 아무도 찬양하지 않는 그곳에서 나 주를 찬양하리라. 누구도 헌신하지 않는 그곳에서 주께 헌신하리라. 누구도 증거하지 않는 그곳에서 나 주를 증거하리라. 내가 밟는 모든 땅 주를 예배하게 하소서. 주의 보혈로 덮어지게 하소서. 내가 선 이곳 주의 거룩한 곳 되게 하소서. 주의 향기로 물들이소서. 아무도 예배하지 않는 그곳에서 주를 예배하리라. 아무도 찬양하지 않는 그곳에서 나 주를 찬양하리라. 내가 밟는 모든 땅 주를 예배하게 하소서. 주의 보혈로 덮어지게 하소서. 내가 선 이곳 주의 거룩한 곳 되게 하소서. 주의 향기로 물들이소서. 내가 밟는 모든 땅 주를 예배하게 하소서. 주의 보혈로 덮어지게 하소서. 내가 선 이곳 주의 거룩한 곳 되게 하소서. 주의 향기로 물들이소서. 주의 향기로 물들이소서. 주의 향기로 물들이소서.